여기 와든 거 보이잖아. 야, 앨리스는 2피로 리신 이기려고 하고 와. <laughs> 야, 앨리스는 2피로 리신 이기겠다고 왔고, 리신은 여기서 일부러 안 때려서 진 거야? 야, 궁도 안 써, 음파도 안 써. 와, 야, 뭐하냐? 어?
사이버 고어 대잔치 크크.
와, 아니 서로 안 죽여. 도망가는 거 봐. 안 죽여. <laughs> 나 강림. 아, 문도 박사를 스몰더로 잡는 이건 아니겠지? 아, 몰라. 쌍권총 난사로 죽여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 한 거지? 플래시 왜 안 써? 살만하지 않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플래시 안 쓰는 거야? 어? 아니, 15분 동안 5대, 6death인데 점멸 한 번도 안 썼어, 이 사람. 희원 구마유시 샵 KR1? 뭐야, 찐이야 저거? 구마유시? 찐이 왜 여기 있어? 비도스 때문인가? 나 mana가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mana가 없어. 아. 야, 나미 또 플래시 안 쓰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20분째 플 한 번도 안 썼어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20분 또 안 쓰네? 와. 아, 도대체, 어? 한 판 지는데 얼마를 받길래 이렇게 abusing을 대놓고 하는 거야. 아, 존나 현타오네. 아, 나는 그냥 저 사람이 돈벌이 수단이 되는 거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아.
더블 킬.
와, 플 처음으로 썼어!
더블 킬.
와!
마무리.
아, 리포트 한다고 의미가 있냐 이게. 아, 아니 징크스는 뭔데 이겨. 진짜 abusing. 아, 점수 올려가지고 T1 선수들 한번 만나서 지게 하면은 돈 받는 거야? 아, 어쩐지 미니언이 여기 있는데 혼자 리신 보였단 말이야 여기. 어? 근데 여기 왜 들어가냐고. 어? 아, 너무 너무 티나 이거 그냥 진짜. 어? 야, 이거 그냥 대주네 상대한테. 아니 궁도 안 써 남이. 플래시도 안 써. 아니 전판까지 이기다가 존나 열심히 하다가 구마유시 만나는 순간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어? 아니 0kill 10death 하는 건 뭘 안 하는데 점멸 안 써. abusing이야 이거 그냥. 와, 구마유시님 찐이네. 와, 진짜 몰랐어. 아니 구마유시님 최근 승률이 50%야. 이 게임 이게 맞냐? 그냥 진짜 승패가 상관이 없네 원딜이랑. 그냥 abusing 토토 이거 맞기 전에 솔랭 못해. 이거 진짜 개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카시오페아 플래시를 Q를 쳐맞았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리신 토토예요 또? 어떻게 게임을 돌리는 게 전부 다 토토 abusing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와, 방금 그거네. 와, 다이브 치는 거 알고 있었는데 안 도와줬네. 방금, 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어뷰 개티 나는 거 봐, 씨. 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계속 죽는 거 봐. 와. 그냥 자살하는데? 리신? 어떻게든 빨리 끝날라고?
처치했습니다.
어뷰 토토 맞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지성 토토가 아니라 토토라고요. 저거 무지성이 아니라. 내가 어제 10연패 할 때, 어? 뭐 토토라고 했어요, 내가? 뭐 토토 돈 거셨어? 나를 만나는 판마다 다 처음 하는 거 픽하는데. 봐봐, 이거 안 도와주잖아, 이거. 어? 안 도와주잖아. 이게 토토라니까? 봐봐, 어떻게든 질려고 지랄 발광을 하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안 보여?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나가라. 아, 저거 토토인데, 그거네. 토쟁이가 와가지고, 그거네. 편들어주네. 아, 어이가 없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봐봐, 한탕하는데 미녀 먹고 있는 거 봐. 이래도 토토가 아니라고? 바론 가는데 안 오죠? 안 오죠? 바론 가는데 안 오죠? 아.
주마첼 방송 돌아다니면서 아프지마 토토가 토토라고 말하고 다니는 걸 아는 거부터가 지가 토토충이라 방송 여러 개 보는 걸 인정하는 거 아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원래, 어? 바론 가면 되는데, 지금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면 되는데 진짜. 아니, 왜 그따구로 돈 벌고 살지? 와, 250stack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궁도 안 써, 점멸도 안 써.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 어떻게든 버텨 그냥. 오를 어떻게 해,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아, 진짜 절대 안 오네. 와, 넌 돈 1차 그냥. 아, 롤 접어야겠다. 그냥 못 해먹겠다. 아, 게임 존나 열심히 하면 뭐냐. 누군가의 돈벌이 수단이 될 뿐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 진짜 개역겹네. 아, 넌 청산 들어가자. 와, 상대는 모르겠지? <laughs> 리신 하는 거 좀 볼까? 아, 봐봐. 리신 보세요. 연기도 존나 못하네. 와, 이거를 쳐들어가? 들어가 싸우다가 방어 안 써. 방어 지금 솔직히 지잖아. 근데 안 빼. 자, 앞으로 달려가서 레라한테 대줘. 그 다음에 방어 써. 부랴부랴. 방어 쓰고 안 도망가. 점멸도 안 써. 와, 엘리스도 마찬가지인가? 엘리스도 토토하는 애인가? 엘리스도 근데 점멸 안 쓰고 죽긴 했네. 엘리스 죽은 거 다시 볼게요.
지금 점멸 쓰고 도망가면 되잖아. 기절 맞추고 점멸 안 쓰네? 아, 그러네. 렐이 퇴각 신호 보내는데 안 하네. 와, 안 빼네, 앨리스도. 아니, 앨리스도 마찬가지네? 아, 일단 이거 가지고 모름. 좀 볼게요. 안 써, 스킬! 음파 안 써! 방어도 안 써! 하! 점멸도 안 써! <laughs> 아니, 앨리스는 토토 맞냐? 다이브까지 오고? 아! 킬 먹고 대주로 오는구나, 나한테. 아, 그러네.
제압되었습니다.
어쩐지 여기서부터 이상하네, 하네? 앨리스 이 새끼 2P로 갱을 와? 아, 나도 몰랐네. 나 눈치 못 갔네. 와, 양팀에 한 명씩 있었네. 와, 앨리스는 돈 딴 거야? 와, 이거 하는 꼬라지 봐라. 와, 야. 여기 와든 거 보이잖아. 야, 앨리스는 2P로 리신 이기려고 하고 와. <laughs> 야, 앨리스는 2P로 리신 이기겠다고 왔고, 리신은 여기서 일부러 안 때려서 진 거야? 야, 궁도 안 써, 음파도 안 써. 와, 야, 뭐냐. 앨리스는, 아, 리신한테 죽어야겠다고 하는데 리신은 앨리스 안 때려. 어?
사이버 고어 대잔치 크크.
와, 아니, 서로 안 죽여. 도망가는 거 봐. 안 죽여. <laughs> 아, 진짜 소름 끼친다. 그냥. 와, 메일 확인 좀 할게요. 잠깐만. 일단 이름 가릴게요. 어뷰 토토 안 당하게 방지법 BJ들끼리 전파 좀 부탁드립니다. 앞에서 하는 거 봐서, 옆에서 하는 거 봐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리신, 앨리스 둘 다 어뷰입니다. 아, 부검해보니까 한쪽은 식빵님 패배 플러스 일정 킬수 언더. 아, 앨리스는 민식박 승리 플러스 일정 킬수 오버? 아, 그래서 계속 다이브 치고, 어? 진심으로 킬을 딴 거구나, 앨리스가. 그럼 앨리스 마음대로 된 거네? 시간을 계속 끌어가지고 킬수 48kill 이상 나왔네. 와, 53kill 나왔네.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승률이 존나 높은 부캐예요. 근데 본인 본캐로 절대 안 하고 그 아이디 빌려서 하거나 생베를 파가지고 생으로 해. 승률 존나 높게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어뷰하는 거야. 토토하고.
그러니까 보면 저 보세요. 저 아까 전에 얘 보세요. 얘 내가 만바 아웃이라는 애를 네 판을 만나서 0승 4패야. 내가 얘를 팀으로 네 판 만나서 네 판 다 졌어. 근데 얘가 만바 아웃이라는 애가 생베지? 그 다음에 올라프 원챔이야. 그지? 근데 나 봐봐. 나를 만나는 판에 레나타를 해. 레나타를 해. 레나타 태어나서 첫 판이야. 태어나서 단 한 판도 레나타를 한 적이 없어. 그리고 나를 만나는 판에 탑베인을 해. 어뷰할 때만 이딴 거 하는 거야. 이 두 판만 가지고 끝이면 어? 하고 마는데 여기서 또 스카너 서포터를 해. 근데 여기서 진짜 개티나는 게 궁으로 제압을 했어? 근데 우리 팀한테 배달을 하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살려줘. 와드도 안 박아. 그리고 여기서 한 판 더 있어. 내 판이야. 이 판도 있어. top에서 아칼리로 1kill 10death를 해. 태어나서 아칼리 처음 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0승 4패인데 0승 4패 전부 다 첫판인 챔프를 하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저 사람들의 돈벌이 수단 그거일 뿐이고, 솔직히 이게 연패한 거 전부 다 어뷰는 아니겠지. 근데 중간중간에 껴있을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요즘에 내가 말했잖아. 아니 내가 특정 판에만 시청자 수가 갑자기 펌핑돼. 뷰본 마냥 펌핑되거든? 게임 끝나면 그냥 바로 바로 나가. 그냥 원래 근데 시청자들은 보다가 10명 나가고 5명 나가고 이렇게 조금 조금 나가 뜨는데 갑자기 띡 40명 다 나가. 그리고 내가 일부러 내 멘탈이 나가가지고 화면도 끄고 한마디도 안 했거든? 시청자가 유지가 돼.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큐 돌리고 있는데 시청자 수가 유지가 된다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큐를 돌리고 있으니까 저격하려고 내 방송 들어와서 보고 있는 거야 그냥. 요즘에 나 아까, 아 맞다, 아까 전에 있었다. 나 아까 전에 그 큐 화면 가렸거든? 채팅에서 큐 돌리는 중이신가요? 아 그래서 물어봤구나. 아 그래서 내가 어? 아 네, 큐 돌리고 있어요 말했거든? 아 그렇구나. 아, 모든 퍼즐이 다 맞춰진다 진짜로. 아 거기서 내가 큐 돌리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해버렸구나. 내가 문제였네 그냥. 아 나 리그오브레전드 정 다 떨어져서 못하겠다 그냥. 그냥.